자들을 전해서 그들을 하나님과 관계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 주어라. 그래서 화살표 회복, 음, <clears throat> 방향성 회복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언급할 수 있습니다. 모든 족속을 제자로 삼아라. 자, 그런데 예수 안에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보니 인간이 뭘 깨닫습니까? 창조 때부터 주어진 인간의 소명, 인간의 어깨 위에 있는 소명, 이 땅을 다스리란 소명 의미를 하나님 안에서 다시 개발하게 됩니다. 결국 예수 안에서 하나님을 알고 보니까 하나님이 내게 주신 가정, 정치, 경제, 문화 모든 게 하나님 내게 다스리라고 주었는데 하나님 없는 문화를 만들어 때렸었는데 예수 안에서 다시 이 세상을 회복해 가는 것이 인간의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성경에 주어진 거 보면은 이런 그림도 얘기합니다. <clears throat> 모든 족속을 회복, <clears throat> 족속을 제자 삼으라 하는 것은 방향성 회복 명령이고, 그 회복 안에서 우리 어깨에 있는 창조 명령, 문화 명령, 이 땅을 다스리란 명령 의미를 다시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일부 학자들은 창조 명령하고 대위임 명령, 창세 때부터 주어진 이 땅을 다스리란 명령과 더불어서 예수 안에서 제자 삼으는 대위임 명령을 합쳐가지고 언약 명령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특히 한국에서 선교사 오래 일하시고 총신 교수로 하시던 가나베 선교사님, 하비칸 교수님의 논지가 아주 적절한 언약 명령, 이미 창조 때 주어진 언약 명령, 방향성을 잃어버렸는데 예수 안에서 방향성 회복하고 이 땅을 관리해 나가라. 근데 우리는 세상을 떠나 교회 내에만 있는 게 아니죠. 교회는 세상으로 나가는 전진기지입니다. 교회에서 훈련받고 예수의 이름으로 이 땅을 에덴 동산과 같이 하나님의 통치하는 영역으로 만들어 나가는 게 우리 사역이고 그게 선교예요. 우리는 선교를 멀리 가는 걸 선교라지만은 최근에 선교적 교회라는 개념이 바로 창조 명령, 회복 명령입니다. 교회가 작은 중심지가 되어 전초기지가 되어가지고 예루살렘을 또 유다를 사마리아를 이 지역을 서서히 변해 나가는 매우 적극적인, 그리고 교회는 세상과 분리된 것이 아니고 교회는 세상 속에는 하나님 나라의 전진기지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하나님의 대사가 되어져서 이 땅을 바뀌어나가는 하나님의 소명을 지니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네, 그래서 이 문화 명령에서 본다면 세상과 교회를 둘로 나누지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세상과 교회를 구분하는 이중구도를 가지고 있습니다만은 우리들은 구분하지 않죠. 세상 속의 교회입니다. 그래서 교회의 의미를 이해할 수 있는 에, 캐토릭적 개념이나 근본주의 개념은 세상을 따라 교회로 받는 이 교회만 들어오면 다 된 걸로 이해하지만 그럼 왜 하나님 교회를 부르셨는가? 그래서 교회는 모이는 교회 개념과 더불어서 흩어지는 교회 개념도 함께 가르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넓은 의미로 사도요, 제자요, 하나님의 사역자로, 목양자로 부르셨기 때문에 그 일을 감당. 교회는 뭐 하는 곳이냐? 교회는 그들과 더불어 하나님께 예배하고 그들을 훈련해서 세상을 파송해 나가는. 그래서 나중에 <clears throat> 언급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우리 많은 교회가 혼돈하죠. 목양은 교인들이 하는 겁니다. 에베소 사 장 십일 절 십이 절에서 목자로 불렀으니 그들을 에이, 에이, 사람들을 경고케 하고 무장시켜 가지고 그들이 봉사일을 하도록. 목양은 우리 교인들이 하고 행정은 목사가 하는 거죠. 그 교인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 나라에 적절하게 배치해 주는 일을 합니다. 근데 현재 교회는 구조가 망가지다 보니까 목사님에게 목양하라고 그러고 교인들이 행정을 하려다 보니까 교회 내에 많은 어려움이 생기는. 그래서 지금 현재 보면 예, 그런 이야기는 좋은 얘기 같지 않습니다. 우리 목사님들 얘기 한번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이, <clears throat> 에, 우리 예전에 사람 중에 한 분이 아주 큰 야채 가게를 하다 보니까 여름 되면 골머리 앓는 게 포도입니다. 포도는 들었다 놓으면 떨어져요. 그러면 떨어진 포도주가 많아지면 난처하니까 또 장모님은 그거 아깝다고 다 가지고 손질해가지고 우리를 한두 번 줄 때는 맛있게 먹었죠. 갈 때마다 주니까 난처해가지고 버리기는 미안하고 그래서 포도주를 담자. <clears throat> 그래서 포도주 담는 이야기를 들어가지고 포도주를 담가가지고 병을 또 없으니까 liquor store에 가서 포도주병 사오고 꼼꼼하게 깎아가지고 억지로 억지로 넣어놨습니다. 한참 한두 달 지나니까 지하에 놔뒀는데 가지고 콜크매가 빠져 있어요. 아, 이게 느슨했네. 다시 또 새 거 가져다가 넣고 못 나오게 비닐로 덮고 유리, 고무줄 묶어놨습니다. 그러고 잊어버렸습니다. 한 몇 년 지난 다음에 장모님이 오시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포도 담는 얘기를 하셔요. 포도 많으니까 담았단 말입니다. 아, 저도 하나 담았는데요. 하고 지하실에 내려가니까 아, 이 콜크막이 그대로 있는데 이게 여니까 시큼한 냄새가 나요. 다시 말하면 포도주가 썩어버린 거죠.
지금 한국 교회는 포도주가 내가 썩었는데 목사가 콜큼하게 해요. 음, 콜큼하게 해봐야 오 년, 십 년이면 또 콜큼하게 바꿔야 됩니다. 바꾸고 바꾸고 왜? 구조가 망가졌거든요. 구조는 교인들은 목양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전도하고 재생산 구조하고 배운 대로 전하고, 그래서 교회는 재생산 구조, 불신자가 계속 들어와 세례받는 구조가 살아있어야 되는데 지금은 그게 약화되니까 크게 건물을 만들어 놓으면 교인들이 유입될 줄 알고 하다가 지금 그것도 이제 어려워진 시대가 되다 보니까 많이 어려운. 문제는 출발은 또 교회 구조가 잘못된. 하지만 교인들을 다시 제자를 만드는 모습으로 바꿔줘야 불신자가 그다음에 교회로 유입되는. 최근에 제자들 몇 사람이 와서, 아, 그럼 교회는 벌써 다섯 번째 교회를 분가시켰고, 예, 교회를 지어서 <clears throat> 내보내고, 또 몇 사람은 <clears throat> 하도 부교역자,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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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척을 하게 안 나가니까 아예 본인이 교회가 삼백 명, 오백 명 되니까 백 명 데리고 나와서 개척하신 분도 계시고, 또 한 번 이제 삼백이 넘어가니까 지금 한 육십 명 데리고 나와 개척하고 나머지 교회는 부교역자에게 주고 나온다는 얘기해서 아, 박수를 쳤습니다. 그렇지, 이제는 교회가 교회를 개척하는. 그렇지만 나오더라도 당회장권은 주지 마라. 뒤에 있는 후임도 오 년 뒤에는 백 명 데리고 나와야 된다. 그래서 이 교회 모든 교회 당회장권을 너가 가져라. 빈센트 필 목사님이 열여섯 개 교회 가졌습니다. 그 method를 가져온 사람이 조용기 목사님입니다. 스물여덟 개 지교회를 가졌다가 은퇴하시면서 다 물려, 물려서 독립시키죠. 이제는 교회가 교회를 개척한 시대가 됐어요. 이거는 교회는 재생산 구조가 죽으면 죽습니다. 근데 지금 몇 명 모이냐가 중요해. 더 중요한 것은 올해 세례 몇 명 주었는가. 여러분이 교회가 작아도 설에 세 명, 다섯 명, 열 명 주었다면 살아있는 교회입니다. 여러분들 살아있는 교회 가려면 교회 본래 구조가 바꿔져야 됩니다. 그다음 하나는 창조가치와 구속가치입니다. 지나가는 여분의 이야기입니다. 교인들한테 필요합니다. <clears throat> 예를 들면 정주영 씨, 그런 창조가치를 최대한도로 개발해서 어마어마한 기업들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정주영 씨도 마지막에 돌아가신 얼마 전에 세례 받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예수를 믿으면 창조 가치만 있는 게 아니죠. 구속 가치가 있습니다. 왜 예수님은 나를 믿게 하셨는가? 예, 그래서 제가 미국에서 팔십 년도에 교회 개척하고 사 년 봉사하고 한국에 왔는데, 그때 이 미국이 텔레비에 에, 말을 아주 빨리 하는, 저도 좀 강의가 빨라가지고 천천히 하라고 합니다만은, 그때 보통 사람들이 백 단에서 백이십 단어 얘기합니다. 근데 이 친구 말이 빨라가지고 말 빠르다 그러니까 아예 내가 말 빠른 김에 기네스북에 올릴 정도 빨리 하자 해가지고 일 분에 사백 단어 이상 얘기해서 기네스북에 올라간 사람입니다.
그걸 광고업자가 픽업해가지고 광고를 보여주는데 다른 사, 다른 광고 삼 분, 사 분 하는 광고를 일 분이면 끝납니다. 보여주고 눈에 보여주고 할 말을 그 일 분에 다 끝내버리니까. 그래서 아주 잘 나가던, 어, 사람인데 어떤 창조 가치를 잘 개발한. 또 제가 목회했을 때 지금도 있는가 모르겠습니다. 근데 뚱뚱보를 위한 잡지가 있습니다. 뚱뚱하면 어디 가도 옷을 사입기 힘들고, 우리 한국 여자들 보통 사이즈 육, 칠 입지 않습니까? 근데 미국은 십삼, 삼십 그러면 옷 하나에 남자가 둘이 들어갈 정도 옷이 큰, 그렇게 뚱뚱한 사람들, 아주 몸이 비대지다 보니까. 근데 이 뚱뚱한 사람들은 호텔에 가도 못 자요. 호-, 그 침대가 작으니까. 예, king size bed가 있는 호텔 소개해주고, king size bed가 두 개 있는 호텔 해주고, 건강관리해주고. 근데 그분이 아마 뚱뚱해진 다음에 예수를 믿은 것 같아요. 하나님, 이렇게 만든 것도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주어진 이 현재 여건을 그대로 용납을 받아라, 받으라 하는 이야기를 했는데 상당히 좀 긍정적인. 창조 가치는 내 모습 그대로 받습니다. 에, 미시간에 가시면은 한국의 심장과 의사인데 서울대를 나오셨는데 백오십이 센티미터, 군대도 안 가나 아주 키가 작으신. 근데 그분은 말끝마다 하나님이 이 손을 작게 만들어서 내가 수술하면 이 손이 심장 안으로 들어가 심장을 만질 수 있다는 겁니다. <laughs> 미국에는 못 만져. 그러니까 내가 <laughs> 일 년이면 어마어마한 돈을 버는 의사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건 하나님의 주어진 여건을 맞이한, 자기의 있는 그대로 용납한, 내 모습 그대로 용납한 게 출발점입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숙명론이 아닙니다. 받아들이고 스톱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왜 나를 이렇게 만드셨을까? 하나님 왜 이런 모습 부르시고 나를 예수 믿게 하셨는가? 그럼 예수님은 내게 주어진 가치를 어떻게 발전해야 되는가? 그게 구속가치입니다. 오히려 교인들의 창조가치, 우리가 하나님의 작품을 강조하고 그게 예수 안에 주어진 사실을 강조하고 그들을 통해서 자기의 사역을 일구어 나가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귀한 일로 보아집니다. 전체 이야기를 모으면 이런 그림을 볼 수 있습니다. 창조 언약 있고 구속 언약 있고, 창조 언약 아직은 타락 전에 하나님이 이 땅을 관리할 수 있는 아담의 소명을 줬습니다. 이 땅을 관리하고 번성하여 충만하여 정복하라. 그 이 명령이 아담 때 스톱된 걸로 보아지지만 아니죠. 이 명령은 계속 이어집니다. 노아에게 이어졌고 아브라함에 이어집니다. 아브라함에 주어진 것은 이 창세기 십팔 장 십팔, 십구 절에 보면 왜 내가 왜 아브라함 부른지 아느냐? 그들이 하나님의 아브라함의 족속들이 율례와 법규를 지켜 이 땅에 하나님의 법이 살아있음을 보여주게 하신 거라고 말씀했고, 하나님 왜 모세를 와 이스라엘 부르셨는가? 신명기 사 장에 보면은 음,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율례와 법도를 지켰을 때 가나안 사람들이 와, 이 사람들 율법을 지킨 이런 큰 나라가 있느냐, 율법대로 사는 하나님의 나라가 있느냐 라는 그런 그 뭐랄까 소리침에 관한 이야기를 거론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 새 언약도 마찬가지죠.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보시면 우리가 제사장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음, 택한 백성이요. 왜 하나님 부르셨을까? 이 장 이 장 구 절 하반절에 보시면 기이한 빛에 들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케 하려 합니다. 왜 하나님이 아브라함 불렀을까? 왜 이스라엘 부르셨을까? 세상 속에서 이 땅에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을 드러내어 발전해가는, 그다음에 세상을 향해 매우 진격적인, 매우 진취적인 이 세상을 변화시켜야 할 사명들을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이 부분 나중에 모세 때 가서 출애굽기를 언급할 때 다시 한번 언급하고자 합니다. 자, 창조 언약에 주어진 특수규례. 일반 규례는 아담과 아담의 후손에게 준 명령입니다. 노동, 결혼, 예, 그리고 <clears throat> 안식일. 자, 결혼에 대해서 하나 재미난 질문을 할까요? 에, 결혼식을 교회에서 해야 됩니까? 교회 밖에 해도 가서 결혼식을 해줘야 됩니까? 요새는 예식장이 많죠? 예식장에서 결혼한 데 가서 결혼식을 집행해 줘야 됩니까? 해서는 안 됩니까? 음, 많은 분들은 해도 되죠. 그럼 왜 해도 되죠? 중요한 건 결혼은 성례가 아닙니다. 성례는 우리 두 개 있습니다. 세례와 성찬. <clears throat> 어, 결혼 예식은 시민예입니다. 우리나라도 민법이고 종교개혁자들도 민법으로 봤습니다. 혹시 여러분이 나중에 보스턴 지역에 가시면 보스턴에 플리머스라는 동네가 있습니다. 처음 청교도가 들어왔던 지역. 거기에 가면 밀랍으로 만든 웩스 뮤지엄이 있습니다. 아, 지금도 있는가 모르겠습니다. 사람 크기로 만들어졌고 방마다 여러 가지 부분들이 묘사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한 장면이 결혼식 장면입니다. 주례자는 총독이고 그 다음에 장소는 저 총독부, 공관, 강당이고 신랑은 상처한 목사, 그 다음에 이, 이, 저, 신부는 과부입니다. 그 주례를 교회당이 아니고 공회당에서 했고 집, 집행을 누가 했냐? 총독이 하고 있습니다. 왜 그 사건이 중요하죠?
그 전까지는 카톨릭 교회입니다. 카톨릭은 성례입니다. 교회당 내에서 신부가 주례해야만이 인정이 됐습니다. 근데 종교개혁자들은 그 성례로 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시민법입니다. 그다음에 현재 우리 한국에서 저 모르겠습니다. 저는 미국에서 결혼했기 때문에 결혼하기 전에 법원에 갑니다. 법원에 내 모든 걸 재놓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건강검진 내놓고 그럼 서기가 이름을 올리면서 예식을 여기서 할래? 그럼 바로 뒤에 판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팔십 년, 칠십오 년 결혼을 했는데 그때 이십 분만 주면 이 판사가 그 받고, 어, 사인을 해줍니다. 근데 사약을 이제 판사가 묻죠. 아니, 나 교회에서 하겠다. 음, 미국은 목사가, 어, 집례를 하는 것이 목사가 국가로부터 그 집례 권한을 받아야 됩니다. 정규 신학교를 졸업하고, 에, 그 시, 시청에서 주례권을 이양해주는, 사인을 해주는 주례 권한이 있는 사람에게 하면은 그 국가 대신에 목사가 사인하면 그게 법이 됩니다. 그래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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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법원에 가서, 아, 저 시청에 가서 이 땅 이름 올려놓고, 아니, 다 조인된 문서 가지고 그 다음에 교회에 오면은 이제 목사가, 어, 주님의 이름으로 집례하고 그리고 사인해주면 법정 문서가 됩니다. 이게 시민법이죠. 그 다음에 밖에서 하는 것은 할 수는 좋죠. 그러나 교회에서 하는 게 더 적절하죠. 아, 저도 우리 딸아이 교회에서 했는데 그때 여러 친구들이 와서 와, 교회에서 해도 이렇게 짧은 시간에 예쁘게 할 수 있네라고 하는 얘기를, 우리가 밖에서 막 시간에 쪼들려 가지고 이게, 이게 결혼식도 아니고 아주 이상한, 그러니까 결혼이란 것도 왜 일종의 창조, 타락 전에 주어진 예법입니다. 그러니까 이 타락은 종교, 우리 기독교와 관련된 이제 종교 부분이 나오죠. 그러니까 종교 이전에 주어진 시민법이기 때문에 어느 면에서는 이 노동 문제, 그 다음에 안식일 문제, 그 다음에 결혼 문제는 전부 타락 전에 주어졌던 창조의 규례 속에 주어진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 세상이 종결될 때까지. 그래서 이 세상이 종결되면 시집도 가지 아니하고 장가도 가지 않고 음? 창조 규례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예. 아, 그런 의미에서 창조 규례가 옛날에 지나간 사건이 아니고 지금도 우리 속에 깊이 들어와 있는, 그러면서 우리 교회가 노동에 대한 얘기를 굉장히 강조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노동, 우리는 종종 노동을 얘기하면 곡괭이 들고 하는 땀 흘리는 노동만 얘기하지만 지금은 땀 흘리지 아니한 노동들이죠. 특별히 아이티 쪽에 주어진 부분들, 이런 부분들도 우리가 좀 손을 대줘야 할. 그래서 우리의 시대가 변할 때 이 성경을 어떻게 적용하는가는 우리 목사님들 몫이고, 그런 부분을 넓혀주는 것이 우리의 일로 보아집니다. 자, 특수규례는 아담에게만 주어집니다. 아담 한 사람에게만. 일종의 연, 페더럴이란 말을 써요. 연방이란 말을 쓰죠. 아, 아담에게 주어진 죄가가 우리 모든 자손에게 주어진.
에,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에 보시면 이걸 먹지 말란 말이 나옵니다. 한번 성경을 찾아보시면 에, 근본주의자들은 이 장 십칠 절 한 절을 딱 뽑아냅니다. 먹으면 순종하면 음, 영생, 불순종하면 처벌, 징벌. 그러니까 천국과 지옥이라는 얘기를 십칠 절 하나만 딱 가지고 나옵니다. 그러나 성경 해석은 그렇게 어렵습니다. 문맥을 보셔야 됩니다. 십육 절을 보시면 동산에 있는 이 나무는 임의로 먹되, 동산 전체는 노동명령입니다. 이 동산 전체는 너가 경작하고 관리해서 임의로 먹을 수 있다. 이건 모든 건 내 수하에 있다. 이 모든 건 먹지만 단 중앙에 있는 이거 하나만은 먹지 마라. 그러면 이거 하나 먹지 말라는 명령 중에 임의로 먹는다는 큰 틀에서 보셔야 됩니다. 모든 종교적 문화적 명령, 모든 책임을 가지고 있는데 이것 하나는 안 된다. 그럼 해석이 넓어지죠? 넘는다고 해서 이 금기 명령이 사라진 건 아닙니다. 그러면 도대체 왜 이런 큰 틀에서의 금지 명령을 주었을까? 음, 근본주의자처럼 순종, 불순종, 믿느냐 안 믿느냐, 지키냐 안 지키냐, 이것만 딱 해야 할 것인가? 좀 넓게 본다면 두 개가 주어집니다. 첫 번째는 창조주와 피조물의 구분입니다. 창조주와 이제 먼저 설명해 드렸죠. 영적 책임과 문화적인 책임. 십육 절은 문화적 책임입니다. 모든 동산을 관리하고 임의로 먹되, 그리고 그 속에 영적 책임, 그다음에 세상을 관리하는 책임이 우리에게 있지만은 우리의 이, 이, 이 방향성, 우리의 어, 안테나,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다스려지지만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이 노동은 피폐해져 버리는. 근본주의자들은 십칠 절만 해석하지만 우리 개혁주의는 십육 절, 십칠 절 함께 해석합니다. 자, 함께 해석하게 되면 십칠 절의 말씀 무슨 말인가? 크게 두 개가 주어집니다. 첫째는 창조주와 피조물. 하나님께서 이 땅을 다 다스리도록 아담에게 왕의 통치의 대리권을 주었지만 너는 신이 아니다. 너는 왕 자체가 아니다. 너는 왕의 대리자다. 다시 말하면 피조물은 신이 될 수 없다. 이 땅을 다 관리한다고 해서 신은 아니다. 하나님만이 신이고 인간은 피조물이다. 그래서 이 십칠 절 통해서 창조주가 누구고 피조물 누군가를 정확하게 가르치시는, 이 땅을 관리한다고 해서 인간이 이 땅에 온전한 스스로 왕이 될 수는 없다. 하나님의 권한과 하나님의 말씀 내에서 왕권을 행사하는 것이지 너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다.
너 마음대로 하면 이미 죄 속에 하나님과 관계가 없으니까 가능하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그럴 수가 없는. 두 번째 중요한 개념이 법으로서 규례입니다. 우리는 법이란 말을 들으면 문득 떠오르는 게 모세 율법입니다. 그럼 모세 율법 이전에 법이 없었는가? 모세 율법 이전에 법이 있어요. 아담에게 선악과를 먹지 말라. 법이죠. 문서로 기록된 건 아니지만 노아에게 피채 먹지 말라. 또 아브라함에게 할례를 받지 않으면 끊어지리라. 다 법이에요. 음, 문서화 되지 않은 하나님이 직접 말씀으로 전해주죠. 그 모세 이후에 법이 없는가? 아, 예수님이 새 계명을 주셨는데. 이게 법이란 말하고 앞에 주어진 법의 차이가 있는 건가? 법이란 말에 많은 사람이 혼돈하기 때문에 성경학자들은 하나님의 뜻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하나님의 뜻은 창세 때부터 종말까지 계속 살아있다. 음, 말씀이 주어지다가 모세 때 문서화 되어진, 성문화 되어진 법이 있고 그 법은 한 번도 사라지지 않았죠. 구약 신약 성경에 법이 폐기됐단 말은 없습니다. 법이 완성되어졌고 뜻을 이룬다고 말씀하셨어요. 음, 법에 관한 얘기는 나중에 또 얘기하겠습니다만 신약교인도 법을 지켜야 되는가? 성경은 예. 그건 우리 삶의 지침서이기 때문에 법을 지켜서 구원받는다는 말은 없습니다. 구원받은 자에게 주어진 지침서가 법입니다. 그러면 창조 때부터 본다면 하나님의 뜻이 아담 때부터 이미 드러났고, 그리고 노아와 아브라함 때 구체 설명되고, 그리고 모세 때 구체적으로 성문화된 겁니다. 그 성문화된 이야기를 중심으로 해서 이제 나중에 바울이 법이 없으면 법이 뭔지 모르지 않느냐. 법을 알기 위해 주셨다. 법은 한 지침이다. 법이라 하는 것은 예수님 그리스도 오기까지 그 기능을 통했다. 그다음 예수님이 법을 완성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구원이 임했다. 그러니까 큰 신학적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이 아담에게 준 명령도 일종의 하나님의 뜻, 구체적으로 드러나는 하나님의 뜻. 그 뜻은 이제 나중에 발전해 가면은 이제 모세 때 성문서, 성문법이 되어지고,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리스도가 율법을 완성하게 되고, 그러면서 법도 자체로 발전해 가는 걸 보게 됩니다. 그 부분은 나중에 새 언약 때 마, 마, 법을 마음판에 기록한다는 말씀은 다시 한번 반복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아담에게 준 특수규례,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하는 건 좁은 의미의 순종과 불순종보다는 더 큰 의미로, 첫 번째, 창조주와 피조물의 구분.
두 번째, 법으로서의 규례. 음, 우리의 지침으로서의 규례. 예? 하나님 안에서 이건 하지 말라. 법이라고 하는 것은 나중에 정의하겠습니다만 삶의 지침서입니다. 지침서. 이거에 옳으냐 그르냐. 음, 법을 지킨다고 해서 구원에 이르는 건 아니죠. 법이라는 믿는 자, 이미 이스라엘 애굽에서 구원받은 자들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지침이었습니다.